나는 떡을 썰 테니 유는 글을 쓰거라.
한석봉.
정답입니다.
네.
조선시대 최고의 서예가 하면 한석봉 선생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 한석봉의 바로 직계 후배 우리 심석 김병기 교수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네,
네,
아유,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말씀하신 가운데 조선시대 최고 명필은 한석봉이 아니고 추사 김정희 선생이죠.
아, 그렇죠,
아, 김정기
정정 발음. 예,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바뀌었습니까?
예.
추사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예.
석봉체는 없잖아요.
석봉씨 없어요?
음,
옛날 그 자유당 때는 석봉체가 좀 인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 와서는 추사체가 훨씬.
음.
예.
아, 그렇습니까?
아,
예.
많이 바뀌었네.
그리고 저는 이제 그 서예가인데 원래 전공은 중국문학, 한시 이런 거를 좀 했습니다.
아,
예.
서예를 우리가 뭐 오늘 배워볼 건 아니고 김병기 교수님과 함께 오늘 나눌 이야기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 네, 네. 아,
요즘에 우리가 막 한문, 한글 파괴 현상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거에 대한 완전히 색다른 시각을 오늘 이제 제시를 해줄 거고, 일단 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그러면 우리 김병기 교수님의 이력을 한번 저희가 한번 좀 봐야죠.
네. 아, 아, 네, 네, 네.
그래도 어떤 분인지.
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자, 일단 회장, 부회장을 굉장히 많이 하셨네요.
아,
감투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좋아하지 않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다들 좋아하겠죠. 예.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기왕이면 감투를 쓰는 게, 네.
그러면, 그럼. 예. 그리고 부회장이 회장보다 훨씬 좋습니다.
아, 축구.
회장 내 아버지 뻘 드는 게 부회장입니다.
뭐요?
부회장.
아, 또 공주대학교 교수.
아, 저희 초기 초임 발령지가 거기입니다.
아, 공주대학교.
아, 언제부터 교수님을 하셨습니까?
33살 그 당시에는 그렇게 요즘에 젊은 분들한테 좀 미안한데 그 당시에는 그랬었습니다.
에이, 오, 굉장히 젊은 나이에.
더욱이 이제 제가 중문과를 하다 보니까 90년대 초에 이제 중국하고 수교가 됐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학교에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그 당시에 중국 문학을 했던 사람들이 교수가 되는데 조금 유리한 점이 있었죠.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구나. 쉬었구나.
와, 네.
근데 요즘에 단군 이래 최고 스펙을 정말 쌓아갖고 있고 능력 있는 젊은 학생들이 일자리가 없다는 점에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예.
맞아요. 옛날에 그 막 50년대 이럴 때는 그냥 저 대학교만 나오면 교수하고 뭐 이럴 때도 있었어요.
예, 그 자유당 때는 그런 때도 있었어요.
예. 또 자유당 들어갑니까?
예, 예, 예.
<laughs>
<laughs> 아까부터 옛날 얘기 무조건 자유당 때로 했어요.
예. 자유당 때는 진짜 그 인재들이 없었으니까요.
아, 그렇죠.
예.
많이 배운 사람들이 없었잖아요.
없었으니까.
예.
그러면은 33살부터 하셔가지고 지금, 그럼 교수 생활을 30몇 년을 하셨.
37년 했습니다.
그러면 진짜 궁금한 건, 교원연금이 한 어느 정도?
아.
아, 근데 그 서예를 이제 하셨잖아요. 근데 서예는 그때는 인기 있었습니까? 저희도 사실은 그렇게 막 인기 있는 쪽은 아니었거든요, 서예가.
1980년대만 해도 인사동에 가서 예술가들을 만나고
네.
네.
그러면 서예가하고 동양화하는 사람이 가장 인기도 있었고 예술계 존경도 받고 그랬습니다.
제가 기억나는 것도 제가 이제 80년대 초등학교를 다녔으니까,
네.
예,
초중고등학교를, 초중학교를 다녔으니까, 이 동네마다 서예학원이 있었어요. 그리고 저도 서예학원을 다녔고.
예, 예.
아, 저도 잠깐 다녔습니다.
아, 다녔어요?
네. 그 손글씨학원, 서예학원인가? 하여튼 뭐 그렇게 다녔었어요.
성글씨 학원이랑 달라. 서예는 진짜 먹을 갈고 해가지고 딱 붓으로 하는 거죠.
아, 나는 그럼 그냥 글씨 쓰는 거 아, 그런가 보다.
펜글씨를 다녔나 보다.
그래. 예, 하여튼 그런 거 다녔던 기억이 좀
아,
근데 요즘에는 이제 붓글씨든 펜글씨든 글씨를 쓴다는 행위 자체가 자꾸 소멸될 위기에
납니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있으니까 좀 아쉬운 점이죠. 그런데 이제 이 글씨를 살려야 합니다, 다시.
아,
아, 그럼 오늘 이제 그 얘기를 해주시는 거군요. 글씨를 잘 써야 된다.
예.
맞습니까?
꼭 잘 써야 한다는 개념부터를 좀 바꿔야죠. 잘 써야 한다는 것이 옛날에 막 요즘 디지털 시대가 아닐 때
네.
네.
간판을 다 써서 만들고 그랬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소위 말하는 군대에 가면 차트 있는 이런 게 이제 잘 쓴 글씨가 아니고 그 사람이 얼마만큼 잘 반영되어 있는가.
네네네네네네.
이게 이제 잘 쓴 글씨거든요. 예.
아, 맞아.
그런 새로운 예술로서 실용적인 것은 이따 또 이야기를 하겠지만 실용적인 것은 컴퓨터한테 다 맡기고
음,
네.
음,
이제는 서예를 가장 인간을 잘 반영하는 그런 예술이니까 그 예술로 21세기에 재탄생을 시키고 부활을 시켜야 한다.
음. 아, 제가 얼마 전에 어디, 저기, 뭐, 어디, 어디죠? 어디야?
어디요?
천안에 그 시박물관 이런 데 갔다 왔는데 옛날 그 시인들이, 아주 옛날 시인들이 그 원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아.
원고를 보면 정말 잘 쓴 글씨는 아니야. 근데 글씨가 멋있다고 해야 되나? 원고지에 쫙 날려서 쓴 글씨가.
아, 그분들의 이렇게 좀 인생 같은 게 살짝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죠.
약간 그런 느낌도 들죠.
네, 맞아요.
예. 왠지 담배재도 좀 떨어져 있는 것 같고, 원고지.
네.
예. 그냥 이게 타자가 된 그런 글씨를 보면 담긴 사상이나 내용을 알 수 있어요.
음.
그러나 그 작가가 그 글씨를, 그 글을 쓰면서 가지고 있었던 숨결, 소위 말하는 결, 아, 결이 다르네라는 얘기잖아요.
아, 예, 예.
그 결과 격은 느낄 수 없거든요.
그치, 그치. 예.
근데 육필, 그건 이제 우리를 육필이라고 그래서 직접 손으로 쓴
아,
네네.
글씨를 육필 원고를 보면, 단지 거기에 담긴 내용뿐만 아니라 그 결을 읽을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네.
아.
굉장히 중요하죠.
네네네네.
아, 네, 네, 네.
아, 글씨를, 아, 그러니까 잘 쓰는 게 아니라 하여튼 나에 맞는 글씨를 잘 발견하는 거 뭐 이런 게 이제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러죠, 그러죠.
음.
네. 그 말씀을 좀 해주시고, 그리고 요즘에 젊은 분들이 이른바 언어 파괴라고 해야 될까요? 야민정음이라고 있습니다.
예.
야민형이 뭐예요?
혹시 아세요?
몰라요, 몰라요.
대표적으로는 하여튼 멍멍이를 댕댕이라고 하잖아요.
아, 예.
댕댕이 이렇게 쓰잖아요.
예.
근데 그거는 어찌 보면 한글 파괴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뭐,
그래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고, 특히나 아마 글씨 쓰시는 우리 선생님께서는 그런 건 아주 못 참고 막 저주를 내린다, 이런 생각이 좀 들 것 같은데 그렇진 않습니까?
음. 왠지 아주 싫어하실 것 같아요.
그 저주까지 내릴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근데 그거를 권장을 하고 싶진 않아요.
음, 음.
그러나 굳이 막아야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없다.
근데 그 젊은 애들이 그거를 하는 거 보면은 굉장히 재치 있고 그렇게 귀여울 수가 없어요.
아, 아, 네.
아, 귀여워요?
<laughs>
예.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는 그게 이제 너무 지루한 활자화된 이 디지털 시대의 그 키보드화된
네.
네.
글자를 보면 너무 정확하잖아요.
네, 그죠.
멍멍이를 댕댕이라고 읽어야 할 이유가 없잖아요.
음.
근데 손으로 쓰다 보면 잘못 쓰다 보면 멍이 댕으로 보일 수도 있잖아요.
아.
팔도 비빔면이라고 썼는데 잘못 쓰다 보면 괄도 내냄띠으로 보일 수도 있잖아요. 예.
<laughs> 어, 그 생각은 못 해봤어요.
예. 그러잖아요.
요즘에 또 그리고, 뭐, 이 영화, 띵작이야.
예.
아, 명작, 띵작.
명작, 그렇죠.
명작. 어, 아.
그러니까 이제 손글씨 시절의 어떤 그 향수, 손으로 글쓰기는 그런 착오도 일으키고 그랬었는데 이게 너무나 그냥 정확하게 기계화된 글씨가 나오니까 지루하다.
네.
여기에 대한 반발일 수도 있고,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진짜.
네네네.
또 하나는 중요한 것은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영상 시대잖아요, 요즘에.
예, 예,
옛날에는 지금 장선생님하고 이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그 이 얘기를 내가 굉장히 감동적인 얘기를 했어.
예.
그 선생님이 이제 오늘 김병기 교수님 만나고 너무 감동적인 얘기를 들었다 해갖고 그걸 일기를 써가지고
그렇죠. 일기를 쓰죠.
네, 네.
친구한테 편지를 써서 보내야 하잖아요. 근데 이건 요즘에 찍어서 보내면 되잖아요, 영상을.
어, 그렇죠. 아,
그러니까 영상이 중요한 시대가 되다 보니까 문자가 필요가 없게 되면 문자에 대한 어떤
네네네.
음, 음.
신성성, 문자에 대한 어떤 중요성을 별로 못 느끼다 보니까 요즘에 그 야민정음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 있어서도
네.
네.
굉장히 한글 파괴 현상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게 보니까 영어에도 있더라고요.
아,
영어에도 보니까 뭐 그 E자 있잖아요.
아,
ABCD E자, E자를 3자로 쓰기도 하고,
예, 예. 아,
아.
W하고 M하고는 막 뒤집어 바꿔놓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걔들도 쓰는 경우가 있던데,
거꾸로. 어,
아.
우리 그 한글이 가지고 있는 글자꼴,
예.
음.
이것에서 더욱더 이 야민정음이 빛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음.
아,
하는데, 너무 그 귀여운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제 그것을 너무 지나치게 하다 보면 이제 그 좀 경망스러워진다 할까, 너무 가벼워진다
음. 네.
음,
할까, 그런 면이 있으니까 그런 재치는
음.
음,
살리면서 또 다른 반편으로 좀 진지함도 좀 같이 공부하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네네. 아.
아, 아, 아우,
굳이 막아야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지금 생각했던 거하고 다르게 생각을 하시네요.
네.
사회가 불안할수록, 제가 이건 제 생각인데, 불안할수록 그 언어를 가지고 장난을 좀 많이 치고 싶어 해요, 사람들이.
예, 예. 아,
아, 그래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뭐 그 가짜뉴스도 많고 거짓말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예, 예.
음.
도대체 이게 믿을 만한 게 뭐가 있는 거야, 이런
어,
음.
생각에서 이렇게 그 풍자 비슷하게 하는데, 예를
어, 예.
음.
들자면 이승만 대통령 때 어느 신문 기자가 이거 실화예요, 실화.
예, 예.
예.
너무 그 이승만 대통령이 좀 밉상이 미우니까, 독재를 하는 게 미우니까
예. 예, 예, 예.
음.
이 위대한 대통령이 대자에다가 액센트를 딱 찍어줘야 해. 해서 이렇게 바꿨어요.
견통령인가요?
견통령, 개견자로 바꿔가지고.
아, 아,
아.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유신 독재 시절에는
예.
네,
대한민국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유신 독재 시절에 언론 탄압을 무지하게 많이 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광고도 못 내게 하니까 주요 신문사들이 이제 어려워졌어요.
음.
그러니까 막 국민들이 그 일부러 광고를 내주고 막 그랬어요.
아, 예, 예. 어, 어, 어.
막 성금을 내가지고.
음.
네,
근데 어떤 분이 광고를 내면서 실제로 봤어요.
네.
제가 이걸.
예, 아, 예.
대한민국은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바꿨어요.
아, 한 할 때 한.
크게 한탄스러운 한자,
한스럽다 할 때.
아.
답답할 민자, 판국자.
오,
이 대한민국이 아니라 크게 한탄스럽고 답답한 판국이다.
아.
어, 야,
이렇게 이게 풍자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대한민국은 당연히 이렇게 써야겠죠.
네.
그러나 이렇게 하는 가운데 뭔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있었겠죠.
음.
예.
어,
지금도 그런 비슷한 상황이 있을 거란 말씀이시네, 그죠?
그럼요, 그럼요.
지금 워낙 답답하니까.
어, 어,
예.
어.
근데 이제 조선시대 분들은 욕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했어요.
네. 예. 그 뭔가요?
욕도. 한자를 이제 요즘에 한자를 잘 모르니까 되게 친절하게 여기다 써왔어요.
예, 천, 어,
이렇게. 하늘천, 벗을탈, 이게 관자, 머리 관자예요.
예,
예. 이 자는 영어의 and란 뜻이에요.
예,
예, 말리얼리. 더할까? 한일, 점.
예.
하늘이 모자를 벗고 점 하나를 덧붙였다. 그러니까 하늘이 모자를 벗으니까 이렇게 때리니까 뭐가 되겠어요? 큰 대자가 되지 않습니까?
하늘천에 모자를 벗으니까,
아,
예, 대자가 됐잖아요.
네.
예.
거기다가 점을 하나 찍었어.
아, 그 개가 되는구나.
그러니까 뭔자가 됐어요?
개견.
개가 되잖아요. 그렇게 하고
음.
아,
이게 이제 앞구절이에요.
음, 음,
그리고 밑에 구절. 내 실장이 횡일 때. 이 내 자예요, 넷째.
예,
아까 저기 우리 들어오기 전에 훈민정 저기 뭐야 국민교육원장 유였잖아요.
예.
예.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게.
아, 아, 이해.
예, 이에 내 자예요.
예, 예, 예.
예. 이럴 실자. 이게 지팡이, 막대기 장자예요.
음, 음.
가로횡, 한일, 띠.
아, 예.
벨트, 벤트.
벨트. 어, 예, 예.
이 네 자가 막대기 하나를 잃어버리고 지팡이 하나를 잃어버리고 가로로 띠 하나를 둘렀다.
음.
네 자가 이 막대기 지팡이 하나 잃어버렸으니 뭐가 됐어? 이거 됐잖아요.
아, 예.
그리고 가로로 띠 하나를 둘러서 이거 줬지. 이게 뭐가 됐어요? 아들 자자.
아들 자자.
음.
이거 무슨 글자예요? 정유지 씨, 이거.
아유.
해봐요.
가만히 있어봐. 이것 좀 하고 나서.
가만히 있어 봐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알겠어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하면 뭐가 되겠어요?
제가 견자.
전자.
견자.
아, 아,
욕 멋있게 했잖아요. 에이, 점잖은 분이 이렇게 또 리얼하게 그러시면 되나요?
그러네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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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아니, 교수님 다 들어서 다 얘기하시고.
저는 들기만 했지 말은 안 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그런 식으로 이제 예전에도 글자로 장난치면서
예.
예, 예.
풍자도 하고 욕도
풍자도 하고.
아, 네.
하고 사람들한테 뭔가 경각심을 늘리고 있었는데 요즘에 젊은이들도 뭔가 답답함이 있을 거예요.
아, 네.
있으니까 그렇게 파괴를 하고
음.
음,
아, 그 설득력 있는 분석이신데요?
그렇다면 예, 그 심정을 이해를 해주면서 금지를 할 게 아니라 왜 그러니?
음,
그리고 재치 있는 부분은 어우 참 재치 있다.
아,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이렇게 해주면서 뭔가를 해소할 수 있게 해야지 그거를 지나치면 안 되겠죠.
네.
아,
그렇지만 그거를 굳이 막 나 때는 말이야 하면 이렇게 억압을 하고 그럴 필요는 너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예.
네, 네, 네.
아, 네.
자, 그러면 우리 워낙 열려 있는 우리 교수님이시니까 그러면 이른바 야민정음 테스트 한번 좀 해볼까 하는데,
음,
어?
자, 이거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조금 크게 좀 출력해서 주지 안경 쓰고도 안 보이게 그림이 뭔지.
자, 뭐 해석 안 되시는 부분이 말씀해 주세요. 자, 일단 1번부터 가겠습니다. 1번. 우리 감독님은 아시겠다 이거죠?
알겠죠. 저는 알겠.
자, 그러면 우리 교수님부터 한번 가겠습니다.
저는 포기할래요.
벌써요?
네.
아니, 그렇게 아까 야민정음 괜찮다고 칭찬해 주라고.
아니, 야민정음 자체를 괜찮다고 인정하는 건 하지만 제가 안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아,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아,
아,
네.
명쾌하시네요.
일단 1번은 포기하셨으니까 그러면 우리 감독님 한번 가겠습니다.
네. 하루 종일 너만 보고 싶어. 네.
나머지는 그렇다 치고 복어는 어떻게 나온 거예요?
보고가 있잖아요. 보고 그림. 보고, 보고, 보고.
아, 복어 그림.
그게 복어였어요?
예, 이게 보고입니다.
나는 무슨 케이크인 줄 알았어.
여기. 아, 보고입니다. 보고.
이거 조금만 크게 출력했으면 나도 맞출 수 있었는데.
복어.
<laughs>
자, 글씨 매우 크고요.
네.
지금 15포인트 넘고요.
네.
자, 다음 거 그러면 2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2번. 우리 감독님.
일단 근사한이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근사한 펭귄의 날갯짓.
오?
어.
안 보이는 게 아니었어.
<laughs>
1번 몰랐던 거였어, 우리 교수님이.
근데 사실 저는 펭귄은 몰랐어요.
네.
날개짓은 알겠는데,
아, 펭귄.
이게 날개를 보고 나니까 펭귄이 보이네.
문맥을 이용한 독해력.
아.
네,
근데 이게 이제 이 정도로 사실은 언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사람들 사이의 약속인 거잖아요. 그 약속을 한쪽에서 깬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거는 이 정도 되면 정말 이건 뭐 읽기가 매우 어려운데 이런데도 그렇게 다그칠 건 아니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제 입장에서는 그래요. 아까 좀 말씀드렸듯이
네.
네.
어떤 시대에 대한 불만, 그 다음에 영상시대를 도래하는 데 대한 현실적인 변화, 여러 가지 등등들이 작용을 해서 젊은이들이 이럴 거니까 왜 그런지 그 심리를 좀 더 따뜻한 마음으로 어른들이 이해를 하면서 그거를 공유하고 그래,
네.
네.
너네들 생각은 그렇니? 라고 해줘야지
아, 예.
음.
이거를 갖다가 그냥 무조건 뭐, 예? 그 문자를 파괴하고 신성한 문자를 파괴하는
음.
아주 열린, 응? 열린 사고를 가지신 것 같아요.
음.
아니, 제가 열렸다기보다도 모름지기 좀 우리 사회가 그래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